안녕하세요, 캠론입니다. 오늘은 마크의 깨기 어려운 도전 과제들을 살펴볼 겁니다. 이 랭킹은 시청자님들이 참여해주신 투표를 바탕으로 제작했습니다. 그리고 촬영을 도와주신 다피모님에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마크 최고 괴짜 유튜버 캠론.
6위는 몬스터 도감입니다. 모든 절대적 몬스터들을 하나씩 죽여야 합니다. 블레이즈, 동굴거미, 크리퍼, 엔더맨, 소환사, 가스트, 가디언, 허스크, 마그마큐브, 셜커,
좀벌레, 스켈레톤, 슬라임, 거미, 스트레이, 경영자, 마녀, 위더 스켈레톤, 좀비, 좀비와 피글린, 좀비 주민, drowned, 팬텀, 약탈자, 파괴수, 피글린, 호글린, 엔더 가디언, 엔더드래곤, 엔더마이트, 벡스, 위더, 조글린,
피글린 야수, 왜 이렇게 많아? 잡아야 할 몬스터 수가 상당합니다. 하지만 점점 서바이벌을 하다보면 생각보다 빠르게 깨는 도전과제이니 부담은 안 가지셔도 됩니다. 5위는 잔해로 날 감싸줘입니다. 네더라이트 갑옷을 만들면 이 발전과제를 깰 수 있습니다. 네더라이트를 만들려면 금이나 네더금을 캐서 금을 얻고 고대 잔해를 네더에서 캐면 됩니다. 고대 잔해는 침대로 폭발을 일으켜 캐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자, 이제 네더라이트를 얻었으니 갑옷을 제작해야겠죠? 이렇게 제작하는 거라고 생각하셨다면 틀리셨습니다. 네더라이트 갑옷을 만들려면 일단 다이아 갑옷이 있어야 하고 대장장이 제작대에서 다이아 갑옷과 네더라이트를 합치면 만들 수 있습니다. 이 네더라이트 갑옷은 밀치기 저항과 내화성이 있고 불에 타지 않아서 용암에 빠뜨려도 사라지지 않습니다. 잠깐만, 이거 어떻게 꺼내? 4위는 끝 아니었어입니다. 엔더드래곤을 잡은 다음에 다시 소환해야 합니다. 일단 엔더맨과 블레이즈를 잡아서 엔더의 눈을 만들고 가스트와 싸워 가스트의 눈물을 얻어 엔더 크리스탈을 조합합니다. 엔더 크리스탈 4개를 조합해 출구 포탈에 배치하면 엔더드래곤을 다시 소환할 수 있습니다. 3위는 모험의 시간입니다. 눈 덮인 툰드라, 역고드름, 눈 덮인 타이가, 눈 덮인 타이가 산, 얼어붙은 강, 눈 덮인 해변, 산, 자갈투성이 산, 나무가 우거진 산, 자갈투성이 산 플러스
타이가, 타이가산, 거대나무 타이가, 거대 가문비나무 타이가, 돌해안, 평원, 해바라기 평원, 숲, 꽃숲, 자작나무숲, 키 큰 자작나무숲, 어두운 숲, 어두운 숲 언덕, 늪, 늪 언덕, 정글, 변형된 정글, 정글 변두리, 변형된 정글 변두리, 강, 해변, 버섯들판, 버섯들판 해안, 사막, 사막호수, 사바나, 산산조각이 난 사바나, 압지지형, 침식된 압지지형, 나무가 우거진 압지지형 고원, 변형된 나무가 우거진 압지지형 고원, 변형된 고원, 따뜻한 바다, 미지근한 바다, 깊고 미지근한 바다, 바다, 깊은 바다, 차가운 바다, 깊고 차가운 바다, 얼어붙은 바다.
깊고 얼어붙은 바다, 언덕이 있습니다. 이걸 어떻게 다 찾아? 다행히 overworld biome만 찾으면 돼서 네더 바이옴과 엔드 바이옴은 다 안 찾아도 됩니다. 그리고 엔더시티에서 얻는 겉날개로 날아다니면 biome을 찾기가 더 쉬워집니다. 2위는 어쩌다 이 지경까지입니다. 재생, 화염저항, 실명 같은 마크의 모든 효과를 받으면 됩니다. 위더를 죽여 얻을 수 있는 네더의 별로 신호기를 만들거나 블레이즈를 죽여 얻는 블레이즈 막대기로 양조기를 조합해 포션을 마시면 됩니다. 1위는 거대한 소용돌이입니다. 바다 신전에서 얻을 수 있는 프리즈머린과 바다 랜턴을 캐고 보물지도를 이용해 보물상자에서 얻을 수 있는 바다의 심장과 drowned를 죽여서 얻을 수 있는 앵무조개를 얻어 전달체를 제작합니다. 프리즈머린 블록을 특수한 모양으로 물 안에서 만들고 가운데에 전달체를 설치하면 전달체가 활성화가 됩니다. 프리즈마린 벽돌, 짙은 프리즈마린, 그리고 바다 랜턴도 전달체를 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전달체를 활성화하면 수중호흡, 성급함, 그리고 야간 투시 효과를 줍니다.